그리스도를 만나 보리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모세의 율법대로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율법에 따라 정결의식을 하러 성전으로 갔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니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성전으로 들어갔는데 마침 예수님의 부모가 율법대로 행하고자 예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시므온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하나님께 찬송하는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부모님이 모세의 율법대로 예루살렘에서 정결의식을 하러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이란 사람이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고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성전에 들어갔을 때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게 되는 오늘 시므온의 응답을 말씀 통해 보게 됩니다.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는 결단이 있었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응답이 왔습니다. 시므온은 자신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나니 말씀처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속에만 있으면 응답이 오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 들어가 있으면 어떤 두려움도 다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시므온이 성령이 감동이 되어 성전에 들어갈 때 시므온 외에는 누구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교회에서 형식적으로 율법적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볼 수도 없습니다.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만나리라, 보리라, 체험하리라는 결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교회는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뱀의 머리를 깨뜨리신 참왕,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참선지자, 나를 위해 대속주로 오신 참제사장, 이 삼중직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졌기에 예배는 뱀의 머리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천국 열쇠를 가지고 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천국 열쇠를 사용하여 풀면 하늘에서도 푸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사용해야 음부의 권세가 우리 그루터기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려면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세 가지의 결단이 내 몸에 왕권, 선지장권, 제사장권으로 늘 충만해져 있어야 합니다. 이런 자가 바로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에 왕권, 선지장권, 제사장권이 생활화되어야 합니다. 삼중직의 세 가지가 내 몸에 생활화하면 수준이 모든 것이 괜찮아 라는 수준이 됩니다. 문제가 와도 괜찮아, 낙심이 와도 괜찮아, 모든 것이 괜찮아 라는 수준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이기는 비밀이 있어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이기는 비밀이 없으면 우는 사자가 우리 그루터기들을 삼켜버리는 겁니다. 세상의 임금이 내 몸에 와서 또아리를 틀고 그놈이 왕노릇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혼미케 되어버립니다. 자신의 한계 속에 갇혀 있지 마시고 이미 나는 응답 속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성령 충만은 옛사람을 바꾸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원죄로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 이 세상에 안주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안주하다 보면 세상의 언어를 자꾸 쓰는 겁니다. 세상의 언어는 육신의 생각이요, 이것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우리 그루터기들은 이 세상에 안주하려고 하지 말고 남은 자, 순례자, 전부자로 사시길 축복합니다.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 그리스도를 만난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충만해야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자입니다. 바로 왕이 요셉을 보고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자라고 말했듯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게 됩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라는 다윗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루터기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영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지시대로 이번 한 주 밟아라, 싸워라, 일어나라, 마음을 지키길 축복합니다. 시므온은 이것을 잘했기 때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았습니다. 성령의 지시대로 나에게 찾아오는 마귀를 깨뜨리십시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래서 자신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작품으로 만드는 매력적인 그루터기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시므온은 예수님을 보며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칼이 내 마음을 찌르는 듯 하리라는 찬양을 하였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를 임마누엘로 누리는 우리 그루터기들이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죄와 거짓을 베어버리는 복음의 칼날을 사용하여 뱀의 머리를 내리치는 성령 충만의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라고 내 이름을 남순정으로 남은 자, 순례자, 전도자로 살아가는 매력적인 그루터기들 되세요. 결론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리라, 보리라, 체험하리라 결단하는 그루터기가 되세요. 내 몸의 왕권, 선지장권, 제사장권을 생활화하지 못하는 생각들을 적어보고 영적 싸움에 보세요. 세 번째, 성령의 지시대로 밟아라, 싸워라, 일어나라, 마음을 지키는 한 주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 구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번 한 주간 우리 그루터기 안에 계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하나님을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를 만나 보리라 결단한 시므온의 응답이 저의 응답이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드릴 때 형식적이고 율법적인 예배가 아니라 뱀의 머리를 깨뜨리는 예배가 되어 그리스도를 만나리라, 보리라, 체험하리라는 결단을 하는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몸에 왕권, 선지장권, 제사장권을 생활화하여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간 시므온처럼 밟아라, 싸워라, 일어나라, 마음을 지켜라라는 성령의 지시에 순종하는 남은 자, 순례자, 전도자가 되도록 오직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